권별성경 녹음하기 아침묵상 시간입니다. 1월 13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하 24장 25장입니다. 열왕기하 24장 3절 말씀. 이 일이 유다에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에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아멘. 열왕기하 24장에서는 유다의 마지막 왕들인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세 왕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유다의 멸망이 끝이 아닌 시작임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성경의 기록은 절망의 순간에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며 메시아가 오셔서 하나님이 직접 다스려 주시기를 기다리는 희망이 믿음의 시작임을 알게 해줍니다. 절망 속에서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를 갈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25장 27절 28절 말씀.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 간 지 37년 곧 바벨론의 왕 에월 므로닥이 즉위한 원년 12월 그달 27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그에게 좋게 말하고 그의 지위를 바벨론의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왕의 지위보다 높이고. 아멘. 열왕기하 25장은 유배지에 있던 유다의 마지막 왕 여호야긴이 감옥에서 풀려난 것을 마지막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발견할 수 있는 희망은 바벨론 포로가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마지막 말씀이 아닐 것이라는 점입니다. 징계의 과정을 통해 이제 왕조의 역사를 끝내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가 준비되도록 이끌어 가실 계획을 하나님은 가지고 계셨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이미 우리 안에서 시작되었음을 믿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속한 공동체인 가정과 직장과 교회와 이웃 안에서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우리를 통해 확장되는 그 영광을 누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